머리 다쳐, 머리 다쳐. 머리 다쳐.
이제 또
자, 다음 동작. 여기 handspring. 앞돌기.
나 이거 안 되는데?
되는 사람 시범.
허리 안 좋아가지고.
교수님 시범 보면 돼지는 거야. 빨리.
제가 하겠습니다.
해봐. Handspring.
한 번도 해본 적 없는데? 이거 안 되는데?
자, 이거 하는 거야.
착지해야 돼.
앞돌기 하는 앞돌기 handspring. 요령은 내가 바닥에 손을 짚어주고 고개 들어주는 거야. 이 상태로. 손을 빨리 빼는 게 아니라 손을 최대한 내가 1초, 2초간 머문다는 생각을 해서 딱 들어가주는 거야. 그 시범 안 보여?
이렇게 하고 일어나야 되는 거야.
아예 그냥 두 발로
자, 윤성이 잘못된 점 뭐냐면은 내가 양발 뛰고 양발 뛰고 양발 뛰고.
아, 이거 여자애들이 잘해.
양발로 뛰는 게 아니라 교수님 봐봐. 한 발 들었다가 이렇게 오른발 들어가는 거야. 이렇게. 한 번만 딱 보시게 잘 봐.
박수 칠 준비해라. 깜짝 놀랐네.
박수 치지 마.
에이야! 아! 잠깐만.
왜 이렇게 하고 앉을 수가 없는데 나?
아!
차주고 다시 원위치 돌아가주는 거다.
아, 사다리?
아? 이거 평가 보는 거야 이거. 다 외워야 돼. 오늘 다섯 가지라 다섯 가지. 자, 내가 잡혔을 때, 자, 처음에 칼로키 들어가. 칼로키 이름 칼로키야. 하나, 그쪽 그림 보여줄게. 둘, 항상 여기가 1번이 항상 여기가 만들어진 상태로. 자, 이 상태에서 자, 들어가서 둘, 셋, 꺼져 이 상태로. 이 상태로 칼로키. 1번 만들어서 1번. 자, 1번 만든 상태에서, 자, 이 상태에서 벌써 앉으면 어떻게 해. 짜고 하는 거잖아 보면은. 자, 겨드랑이 꺾기. 하나, 둘, 셋, 맞다 여기서. 자, 이 상태에서 내가 양손으로 손목 꺾어주기, 손목 꺾어주기. 관절 꺾어주기. 하나, 둘 꺾어주기. 둘, 잡고 들어가서 꺾어주고 상대방 연행하기 잡아주고. 둘, 잡아주고. 셋. 다음 겨드랑이 꺾기. 둘, 셋, 둘, 셋. 와! 꺾어주기.
진짜 봐요, 진짜 봐요.
똑같이 1번. 1번. 자, 내가 겨드랑이다, 겨드랑이 들어가, 겨드랑이. 겨드랑이 들어가서 꺾어요. 겨드랑이 꺾기, 겨드랑이 꺾기. 똑같이 1번 만든 거, 1번. 1번 만들었지. 자, 이 상태로 내가 여기서 양손 잡아줄게, 양손으로. 다음, 손목하고 관절 꺾어주기, 이 상태로.
아파, 아파. 그거 많이 아파.
다음 연행수 잡고 돌아서 뒤에 꺾어주고 여기서 하나 둘 꺾어주고 들어가고.
얘들아, 잠깐만.
자, 이렇게 꺾으면 안 꺾여 사람이. 내가 힘을 쓸 수 있는 구간 여기까지 와준 상태로 이렇게 이렇게 와줘야 돼. 상태로 이렇게 와줘야 돼. 이렇게 와줘야 돼.
아우 아우. 올려 올려 올려.
2단계? 2단계? 똑같아. 자, 1단계 맞지? 여기서 자, 겨드랑이 꺾게 들어가는 거야.
오.
틀렸어.
그치.
좋아, 달라고.
알려달라고.
존나 많이 했잖아.
알려달라고.
걔는 이거 팔 뒤로 꺾이는 거 알려달라.
여자친구들 써먹는 게
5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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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번.
너가 잡아야지.
사실은 내가 이것만 해도 꺾여. 여기서 오른발, 왼발. 아, 그렇지. 아이, 봐봐, 봐봐. 여기서.
아니야, 하지 마.
내가
어, 그래.
다시 한번. 그냥
나 유튜브 나오는 거야?
그죠?
네, 잡아. 돌려. 돌려, 돌려, 돌려. 아니, 살살. 들어와, 오른발 들어와.
여기?
아, 여기다. 어, 그렇지, 그렇지. 아, 오케이.
어.